반갑습니다. 어제 테슬라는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하여 구백십구 불로 마감하였습니다. 애플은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하여 백칠십삼 달러에 마감하였고, 아마존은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여 마감하였습니다. 해외 주식은 당분간 상승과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국내 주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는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하여 육만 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일 점 육삼 퍼센트 급락하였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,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 점 사삼 퍼센트 폭락하였습니다. 그리고 현대차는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십팔만 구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은 이 퍼센트 상승하여 삼천이백오십만 원, 이더리움은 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백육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리플은 삼 점 팔이 퍼센트 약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. 도지코인은 이 점 오사 퍼센트로 백십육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나스닥과 더불어 비트코인이 상승세입니다.